화염병 던지고 막 하는 거죠.
예.
왜? 뭔가 이 체제를 깨야 된다 생각했기 때문에.
그러니까 이 체제가 불법이고 부정.
그렇죠.
아, 예.
부정하니까 우리 새로운 체제를 요구한 거거든요. 그런데 촛불혁명, 빛의, 빛의 혁명, 오일팔 민주화운동 그리고 만세운동은 뭐냐면요. 그게 아니라 우리가 여기가 무너지면 다 죽는다예요.
예. 마지노선이다.
마지노선이에요. 최후의 보루로서 싸우기 때문에 법조차 지키려고 하는 거예요.
아,
심지어 이때 우리가 지금 김장철이니까 헤겔이 쓴 표현을 보면 죽음이란 이때 죽음, 절대적 자유를 구가하는 반혁명 세력, 반란군이 많은 사람을 죽이거든요.
동생도.
그 죽으면 마치 배추 꽁다리를 잘라내거나 물 한 모금 꿀꺽 들이킨 정도밖에 의미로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
음. 노상원의 수첩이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.
써져 있잖아요.
예.
배추 꽁다리를 자르는 정도.
그러니까 수거.
그러니까 어준 씨는 배추 꽁다리야.
이, 생명이 아니에요. 수거.
그 정도, 그 정도로 그 사람들의 의식이 그렇다는 거예요.
신께 바치는 제물 정도고 큰 일을 이루기 위해서 불가피하게 잠시 물 한 모금 마시고 처리하고 넘어가는 수준.
예, 물 한 모금.
예.
자, 그래서 지금 윤석열 씨는 어떤 단계라고 보여요? 저는 기본적으로는 철학자이기 때문에 심리 분석은 안 해요. 상황 분석을 하지.
예.
그런데 상황 분석을 해보면 지금 윤석열 씨는 현재 상황에서 절대로 걸어나오지 않습니다.
을 단단하게 하게 만들어주는 거거든요. 어떤 상식적인 대응을 할 것이라는 기대 자체를 아예 하지 말아야 돼요.
그러니까 윤석열 씨에 대해 조금 말씀드리면 윤석열 씨는 제가 보기에 일단 단순한 것 단순해.
그렇지 않아요, 절대로. 예.
모든 걸 단순화시키는 성격이 있어요.
예.
복잡하게 생각을 안 해요. 그러니까 내 편이냐 네 편이밖에 없어요. 이 사람 사고방식이.
예.
그래서 왜 이 사람은 대한민국 전체를 법정으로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.
법정.
대한민국 전체를 법정으로 생각하고 자기가 오랫동안 뭘 했냐면 검사로서 역할을 했는데 대통령이 되는 순간 이 사람은 자기가 더 이상 검사가 아니라 재판장의 위치에 가 있는 거예요. 음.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. 이 단계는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이 인용되는 거예요.
그러니까 거기가 완성인 줄 아는데 그건 이 단계에 불과하다.
아니에요. 이 단계입니다. 그리고 삼 단계는 뭐냐?
어.
민주 범민주 진영이 정권을 창출했을 때 삼 단계가 되는 겁니다.
그 생각해 보시면 탄핵까지만 생각하시는데 저도 백 퍼센트 동의하는데 탄핵은 됐어요. 육십 일 이내 대선이거든요.
예.
육십 일 대선했는데 다시 이 내란 동조 세력이 집권해요. 그럼 모든 게 다 돌아오는 거예요.
다 돌아와. 그래서 이 현 상황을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저는 윤석열과 그를 지지하는 세력들을 지금은 우리가 내란이라고 하잖아요.
예.
십이 삼 내란.
예.
근데 그들은 지금 무엇이라고 생각하냐면요. 십이 삼 혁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들 내부의 논의를 관찰해보면 그렇습니다.
용어, 용어가 그래요.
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자기 그렇죠.
음. 군인은 잡아서 족치면 되니까.
아니 잡아 족칠 필요가 없어요. 이번에는 사실은 어준 씨 같은 경우는 이미 죽었어요. 법정에 간다고 생각하시는데 법정에 못 갑니다.
아, <laughs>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
예, 어준 씨는 이미 이 법정에 못 가요.
저, 저는 이미 죽어 있어요. <laughs> 맞아요.
이번 체포자 명단에 들어있는 사람들은 법정에 못 갑니다.
그렇게 저도 생각하고요.
선관위 위원들만 법정에 가는 겁니다.
예, 왜냐하면 가서 말을 해야 되니까 부정선거라고.
예, 그렇죠.
그 사람들 중에 몇몇은 못 가요. 몇몇은 고문당하다가 갔을 수도 있고. 근데 사람들이 몇 명 사라진 걸 어떻게 알아요? 뉴스는.
사실은 이 사람은 그러니까 재판장이 됐고 재판장이 되면서 동시에 이분은 제사장의 성격을 동시에 갖고 있어요. 본인이.
부인과 함께.
그렇죠. 두 가지가 잘 섞여 있기 때문에 혼동되면 안 돼요.
어.